네, 오늘 제가 건국대학교 나와봤습니다. 간단한 수식을 준비했는데 이거의 정답을 다들 맞추실 수 있을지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건국대학교 이사학번 이형민입니다.
이사학번 손민재라고 합니다.
이사학번 석주환입니다.
제가 간단한 수식을 하나 만들었는데 정답을 알 수 있을까요?
610.
610.
610.
맞습니다. 그러면 6월 10일은 어떤 역사적 기념일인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잘 모르겠습니다.
6월 10일이요? 잘 모르겠습니다.
60만세 운동.
오, 뭐야? <laughs> 이걸 맞히다니.
네?
이게 60 만세운동의 격문인데 읽어주실 수 있을까요?
보라, 그들 관청의 기강은 혼란에 빠져들고 있지 않은가. 그들의 정당은 인간사냥의 도구로 되고 있지 않은가.
그들의 군비는 살아있는 인간을 어육으로 만들고 있지 않은가. 형제여 자매여 속히 전진하자.
최후까지 싸워 완전 독립을 쟁취하자. 혁명적 민족운동자 단체 만세. 조선 독립 만세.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